안녕하세요. 경유주님 에프에프팀의 곽정원입니다. 일월에 김천 전용 에프에프 공장이 오픈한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동안은 영호남 지역에서만 발주를 진행해왔는데 바로 오늘 이 따끈따끈한 신상품들이 수도권에서도 발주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 맛보장 상품 블라인드 테스트와 시식회를 통해 경쟁사 품질을 뛰어넘을 수 있는 상품들이니만큼 기대가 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하나하나 먹어보니까 정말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도시락도 일반 도시락 가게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서 어, 자주 이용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금일 만나볼 신상품들은 이마트 이십사에서 전용으로 나오는 에프에프 공장에서 나오는 신상품들을 만나보게 될 건데요.
이번에 이제 저희가 김천 공장을 오픈하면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이 그 취반 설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취반 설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자동 시스템으로 해서 가마솥 방식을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집에서 하는 밥과 동일한 그런 맛을 지금 구현을 해내고 있고요. 개별 취반으로 좀 진행이 되기 때문에 밥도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밥을 이제 구현을 해낼 수 있는 그런 설비가 되겠습니다. 정말 찰기 있는 그런 밥맛이 구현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맞아요, 맞아요. 꼬막 비빔밥을 지금 볼 수가 있는데 사실 꼬막 하면 지금 완전 지금 핫한 원재료잖아요.
네. 그쵸. 여수에서 잡은 꼬막으로 그 시즌에 맞게끔 제철 원재료를 좀 사용을 해서
아, 여수에서
도시락이랑 같이 기획을 했는데 도시락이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다면 간단하게 삼각김밥으로 즐길 수 있도록 삼각김밥도 같이 이번에 시즌 상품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빅 불고기 전주 비빔이랑 그다음 네, 참치마요죠.
참치마요. 네, 이번에 저희 에프에프 전용 공장이 생기면서 신규로 설비를 도입하고 상품을 좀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어,
일 점 오 배 늘어나면서 속 내용물까지도 같이 늘렸습니다.
아,
그래서 좀 더 푸짐하게 즐기실 수가 있고요.
단짠 불고기 김밥인데
불고기 김밥. 밥양은 적고 내용물이 꽉 차게. 그래서 정말 단짠의 그 맛을 많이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어,
지금 돈가스 샌드위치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도
아,
어,
매년 이제 출시가 될 만큼 항상 인기가 있는 그런 샌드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 내용물은 진짜 그냥 소스와 돈가스만으로 좀 구성이 돼 있어서 진짜 그 돈가스의 식감을 제대로 즐기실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한 상품이고,
어,
보이는 햄버거도 지금 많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이 아, 통으로 들어가 있는 거.
통으로 사용한 치킨을 좀, 예, 일반 이제 햄버거가 아니고 이제 저희 전문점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햄버거 있잖아요.
음, 총 여덟 종에 대한 신상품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월 중순경에 이제 수도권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아, 아, 놓치지 마세요.
첫 발주 놓치지 마세요.